오픈마켓에서 그 뽁뽁이를 안 해주고 이렇게 이런 허접한 포장을 했네요. 그럼 한번 포코폰 한번 개봉해 볼까요? 마침 여기 파손된 부분이 있네요. 이 새끼들. 요걸 한번 뜯어줍니다. 자, 이제 포코폰 박스가 나왔는데요. 아이씨, 바로 열리네요. 개봉 그런 게 없이 그냥 바로 열리네. 오씨, 이거 뭐지 이거? 이거 개봉실 없나? 개봉실이 없네요. 뗐나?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내부에는 별다른 구성품 없고요. 바로 이렇게 노란색 박스가 나오네요. 노란색 박스는 일단 외형상은 딱히 문제되는 건 없나 봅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포코폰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요. 한번 꺼내볼까요? 포코폰 안에는 이렇게 충전기랑 USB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포코폰 충전기랑 USB. 이건 뭐 기본 용품이죠. 그 외 요거 요 유심칩 뽑는 거, 그거 말고는 없네요. 요거는 이제 뭐가 들었네요. 요거. 아, 설명서랑 이렇게 이게 있네요. 설명서랑 케이스를 하나 기본 제공되나 본데요. 오, 이렇게 젤리 케이스가 하나 제공이 되네요. 젤리 케이스 기본적인 거. 기본적인 젤리 케이스가 제공되네요. 설명서는 뭐 영어로 되어 있네요. 설명서는 영어로 되어 있고, 중국폰이지만 영어로 되어 있고요. 뒷면도 뭐 딱히 영어를 못 읽으니까 읽을 필요가 없겠네요. 이제 포코폰.